나와라! 국민본부 출범 기자회견을 의원까지 들리도록 힘찬 함성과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의 지금 간단한 그 취지를 우리 공지영 작가가 말씀을 해주시겠는데, 자, 먼저 우리 이제 세 사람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국민본부의 실세입니다. 실세. 간사는 심부름하는 사람들로 오해하시는데, 저희들이 실세 역할을 앞으로 하기로, 십자가를 저희들이 지기로 뭐든지 불구덩이라도 들어가려면 들어가고, 물대포라도 앞으로 맞게 되면 맞고, 우리가 이제 그런 아주 역할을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세 명의 우리 공동 간사인데요. 우리 공지영 작가님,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머리털 나고 처음 맡으셨대요. 근데 정봉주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겠다 하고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나꼼수의 우리 김용민 교수님, 간사님. 저는 재주는 별로 없지만 정봉주가 가장 인간적으로 신뢰하는 민주당의 안민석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저 김어준 총수가 써준 거래요. 이것을 우리 저 공지영 작가께서 읽고 그 다음에 우리 김용민 교수의 말씀 한 말 듣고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름만 얹어달라고 그러더니 이렇게까지. 어쨌든 나와라 정봉주 국민본부의 시작을 알립니다. 시민사회, 나는 꼼수다. 그리고 국회가 정봉주 전 의원의 석방을 위해 다같이 힘을 모아 나와라 정봉주 국민본부를 발족합니다. 시민이 주도하는 국민행동이 국제 여론을 조성할 국제금융위, 공연과 놀이를 담당할 문화예술위, 여기는 위원장 문성근이시고요. 정봉주법과 사면 추진을 담당할 정봉주 법위원회 위원장 박영선으로 구성되며 공지영 작가, 김용민 교수, 안민석 의원이 공동간사를, 한명숙 전 총리가 대표로 활동합니다.
BBK는 수많은 국민들은 물론 한나라당의 박근혜 위원장까지 의혹을 제기했던 사건입니다. 더구나 미 법정에서는 그 피해자들이 여전히 진실을 요구하고 있는 현재 진행형인 사건이기도 합니다. 아직도 의혹투성이인 이런 사건으로 인해 정봉주 전 의원만 실형을 선고받고 10년간 피선거권이 박탈된 채 수감되었습니다. 정봉주 의원의 구속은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한다는 신념 그 자체를 구속한 것입니다. 그 신념이 죄라면 여기 모인 우리 모두를 구속하십시오. 오늘은 진실이 갇혔지만 거짓이 갇히는 그날까지 우리는 신나게 웃으며 싸워나갈 것입니다. 결코 잊지도 지치지도 않겠습니다. 2012년 1월 6일 나와라 정봉주 국민본부 공동간사 공지영, 김용민, 안민석.
저희들은 이 구명 활동을 힘들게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렵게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재미있고 즐겁게 할 것입니다. 1인 시위도 과거에는 이런 광화문에서 혼자서 누가 보든 말든 했지만 우리의 1인 시위 방식은 다음 주부터 점심시간에 전국의 모든 구명 지지하는 분들이 직장에서, 가정에서, 거리에서, 식당에서 1인 시위 딱 할 수 있는 그러한 그림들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힘들게 하지 않고 재미있게 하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김용민 교수께서 이 공동간사를 맡은 결연한 의지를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재미있죠? 장난쳤다고 또 봉도사한테 혼날 겁니다. <laughs> 자, 그럼, 예, 이렇게 이제 저희들 말씀드리는 거 마치고요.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이나 또 우리 여기 지지자 여러분들께서 저희들에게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질문을 받겠는데요. 그 전에 이제 4개의 위원회에 대해서 간단한 그 활동 계획을 말씀드리면요. 일단 정봉주, 억울하게 잡혀간 정봉주, 그리고 제2의 제3의 정봉주가 나타나지 않도록 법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소위 정봉주 법인데요. 이것을 박영선 의원님 중심으로 이 법을 만들어서 민주당 당론으로 만들어서 국회에 이 법을 관철시켜내는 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문화예술위원회는 정봉주 지지하고 정봉주 구명을 호소하기 위한 문화예술인들이 문성근 위원장의 주도로 이 활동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재미있는 놀이와 공연을 이 문화예술위원회에서 합니다. 1월 29일 날 6시 장충체육관에서 봉주 음악회를 이제 개최를 합니다. 그러니까 감옥 가서 출세한 경우는 참 없는데 참 좋으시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미건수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그 시민사회 단체들, 일반 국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그것은 국민행동위원회라고 해서 행동하고 싶은 모든 것들에 대한 아이디어를 모아서 우리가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강렬한 전쟁을 여기서 이제 벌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제구명위원회에서는 엠네스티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양심수 지정 이 운동을 우리가 국내와 국외의 여론을 모아서, 그리고 하버드를 비롯한 한인학생회 그리고 교민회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구조. 그래서 언제 한번 날짜를 잡아서 국내와 외국에 계시는 모든 정봉주 구명을 호소하는 우리 사람분들이 한날 한시에 미국에서, 일본에서, 러시아에서, 프랑스에서, 런던에서, 서울에서, 대구에서, 부산에서, 제 지역구 오산에서도 함께 1인 시위를 하는 그런 행사도 저희들이 하려고 합니다. 공 작가가 짧게 하라고 그래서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고요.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